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곧 출산이 임박한 30대 여성입니다. 임신하고 나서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힘든 일이 많았는데요. 태교를 해도 모자랄 시간에 시어머니와의 갈등을 겪으니 마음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아이를 낳기 전에 힘든 일들은 전부 털어놓고 싶어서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아가, 너 요즘에 TV에서 100세 시대라고 떠들어대는 거 알고 있지?
그럼요. 요즘 다들 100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어머님도 100살까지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100살, 내 꿈은 120살까지 사는 거란다. 그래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그동안 아들 키우느라 돈을 너무 많이 쓴 것 같아. 내 노후 자금으로 모아놨었어야 하는데 강현이 대학 등록금으로 전부 탕진해버렸지 뭐니.
강현 씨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고맙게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말로만 고맙다고 하면 떡이 나오니 밥이 나오니 긴 말할 것 없고 앞으로 매달 100만 원씩 보내도록 해라.
매달 100만 원을요?
그것도 많이 깎아준 거야. 내가 강현이 키우느라 쓴 돈에 비하면 세 발의 피지. 이거 다 뽑아내려면 아직 멀었단다.
강현 씨 태어나면서부터 쓴 돈을 전부 다 받으시겠다고요?
왜 곱감니 결혼하기 전에는 강현이 키워줘서 감사하다면서 평생 나한테 효도하겠다고 사탕 발림 해대더니 돈 앞에서는 너도 별 수 없구나.
부모가 자식 키우면서 쓴 돈을 자식한테 전부 받아내겠다는 생각에 저는 동의할 수가 없어요. 아이를 양육하면서 쓴 돈은 부모가 당연히 감내해야 하는 부분이잖아요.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강현이가 내 노후를 책임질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강현이한테 쓰는 돈은 아깝지가 않았지. 그런데 내 계획을 네가 다 망친 거야.
제가요?
우리 강현이가 어떤 아들이었는지, 아니, 결혼도 안 하고 평생 엄마랑 산다고 했던 애야. 그런데 너 만나고 귀신에 홀린 것처럼 미쳐버려서는 지 엄마도 버리고 너랑 결혼하겠다고 박박 우기니 뭐니. 내가 속이 아주 썩어 문드러졌단다. 그래서 나도 생각을 고쳐먹었어. 내 노후 계획이자 돈 줄인 우리 강현이를 네가 빼앗아갔으니 돈이라도 받아야겠어.
자식을 돈줄이라고 표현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강현 씨 키우면서 들어간 기저귀값, 분유값까지 받아내시겠다는 건 너무하지 않으신가요?
우리 강현이가 하늘에서 뚝 떨어진 줄 아니? 내가 돈 쓰고 체력 써서 이만큼 키워놓은 거란다. 내 노력 보상하기 싫으면 이혼하던가. 네가 나 싫어서 뛰쳐나간다고 해도 나는 아쉬울 게 하나도 없거든.
저희 결혼식 올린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이혼이라뇨. 무슨 막말을 그렇게 심하게 하세요?
우리 강현이랑 이혼하기는 싫다. 이 말이구나. 그럼 매달 100만 원씩 보내라. 그 정도만 받는 것도 고마운 줄 알아야 해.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어안이 벙벙해졌습니다. 그 전까지는 시어머니에 대해 좋은 인상을 갖고 있었습니다. 아들과 친구처럼 지내는 좋은 어머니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동안 아들을 노후자금이라고 생각했고 저희 결혼으로 인해 자신의 노후자금이 빼앗겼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나니 시어머니가 달리 보이더군요. 아빠도 나 키우면서 쓴 돈 돌려받고 싶으세요?
무슨 소리야. 그걸 너한테 왜 받아? 아빠는 아직도 너한테 못해준 것만 생각나는 걸.
에이, 아빠도 참. 사실은 저희 시어머니께서 강현 씨 키우면서 쓴 돈들 돌려받고 싶다고 하셔서요. 아빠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서 여쭤본 거예요.
이서방도 알고 있어?
자세히는 얘기 안 했어요. 자기 어머니가 본인한테 쓴 돈 돌려받고 싶다고 하면 상처받을 수도 있잖아요. 대학 등록금을 돌려받고 싶은 거면 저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겠는데 태어난 시점부터 강현 씨 앞으로 들어간 분유값, 기저귀값부터 전부 다 돌려달라고 하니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죠.
그거 참 독특하구나. 그래서 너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
일단은 드리려고요. 결혼 초기라서 크게 갈등 만들고 싶지도 않고요. 아직 아이가 없으니까 쓸 돈이 많지 않아서 여유가 조금 있거든요. 설마 그 용돈을 평생 달라고 하는 건 아니겠죠.
그건 모르는 법이지. 사람 욕심이라는 것은 끝이 없는 법이거든. 너무 힘들면 아빠한테 말해. 아빠는 언제나 내 편이니까.
걱정 마세요. 아빠 딸이 그 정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있거든요. 막상 큰 소리는 쳤지만 저도 내심 걱정이 되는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당장 월 100만 원 드리는 건 큰 문제는 아니지만 그걸 평생 드린다고 생각하니 부담스러웠거든요. 그렇지만 자식 앞으로 들어간 돈 때문에 자신의 노후가 위태롭다는 어머님의 말씀이 아예 이해가 되지 않는 건 아니어서 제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나 오늘 우리 엄마한테 너무너무 화가 나. 우리 엄마지만 왜 저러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가.
오늘 어머님이랑 한의원 다녀온다고 했잖아. 거기서 무슨 일이라도 있었던 거야?
도착해서 봤더니 한의원이 아니라 남성 정관수술 해주는 병원이었어. 나보고 정관수술 받으라는 거 있지. 이미 예약까지 다 해놨다고.
뭐라고? 어머님이 왜 자기한테 그런 수술을 시키려는 거야? 우리 아직 아이도 없는데 그런 수술 받으면 안 되는 거잖아. 우리 딩크족도 아니고 아이 2명 낳아서 알콩달콩 사는 게 꿈이었는데 도대체 어머님은 무슨 생각이신 거야?
너무 기가 막혀서 일단 병원은 뛰쳐나왔고 엄마한테 왜 이러는 거냐고 따져 물었는데 엄마 하는 말이 가관이야. 우리 아이 생기면 본인한테 주는 용돈 줄어들까봐 그랬대잖아. 자기 나 몰래 우리 엄마한테 용돈 드리고 있었어.
그게 어머님이 결혼하자마자 월 100만 원씩 용돈으로 달라고 하셨거든. 달라고 하는 이유가 아주 터무니없지는 않아서 자기한테 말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이렇게 흘러버렸네. 미안해.
자기가 뭐가 미안해. 다른 걸 숨긴 것도 아니고 우리 엄마한테 주는 용돈이었잖아. 근데 그것 때문에 이 난리가 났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속상해. 용돈 금액 줄어들까봐 정관수술까지 강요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냥 용돈 끊자. 우리 엄마한테 용돈 줄 필요 없어.
자기한테 그동안 얘기는 못했지만 어머님이 용돈을 요구하는 이유가 있거든.
그게 뭔데?
자기 키우느라 어머님 본인 노후자금을 모으지 못했다는 거야. 그래서 그동안 양육에 쓰인 비용, 학비 등을 모두 돌려받고 싶으시대. 나도 말이 안 된다고는 생각했는데 100세 시대에 노후자금 없이 살아간다는 게 힘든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머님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어.
엄마가 정말 그렇게 얘기했어? 나 때문에 노후자금을 못 보았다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노릇이네. 우리 엄마가 노후자금 못 모은 이유는 나 때문이 아니고 거지 같은 남자친구들 때문이야.
나 남자친구?
나 초등학교 다닐 때 아빠랑 이혼한 후로 우리 엄마 남자친구 끊임없이 사귀었거든. 이미 이혼한 상태였으니까 남자를 만나든 재혼을 하든 나는 정말 다 괜찮았어. 근데 문제는 우리 집 돈을 다 가져다 바쳤다는 사실이었지. 아빠가 보내주는 양육비를 그 남자들한테 갖다 바친 것도 모자라서 옆집 아줌마가 나 입으라고 사준 새 옷까지 훔쳐다가 엄마 남자친구한테 가져다 준 거 있지. 덕분에 수학여행 때 나 혼자만 교복 입고 갔었어.
그럼 나한테 한 말들이 전부 거짓말이라는 거야? 어머님 말씀으로는 자기 앞으로 들어간 돈뿐만 아니라 자기 키우느라 들어간 자신의 희생, 노력 같은 것도 전부 보상받고 싶다고 하셨거든.
희생? 하기야 했지. 내가 아니라 남자친구들한테.
내가 엄마 먹으라고 싸둔 도시락까지 남자들한테 갖다 바쳤으니까. 나 참 어이가 없어서 더 이상 긴 말 할 것도 없어. 그 용돈 당장 끊어.
알았어. 끊기는 할 건데 그 시점은 내가 알아서 정할게. 정말로 내가 임신하고 용돈을 끊겠다고 하면 어머님이 어떻게 나오실지 나도 이제 궁금해졌거든. 그 사건이 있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축하를 받았는데 그 중에서 저희 아빠가 가장 기뻐하셨습니다.
채연아, 엄마가 되는 걸 정말 축하한다. 내가 엄마 없이 자라서 그 부분이 항상 미안했어. 그런데 그렇게 어렸던 네가 어엿한 성인이 되어서 이제는 엄마가 된다니 아빠는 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다.
무슨 소리세요? 우리 아기 태어나는 것도 보고 오래오래 사셔야죠.
그래. 우리 손주한테 정말 든든한 외할아버지가 되어주고 싶구나. 그래서 말인데 아빠가 가지고 있는 건물 말이야. 손주 태어나면 증여해주려고 해.
아빠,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아빠가 어렵게 일해서 산 건물이잖아요.
할아버지가 손주한테 주는 게 뭐가 아깝니? 손주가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네가 관리하면서 그 돈으로 편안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게 아빠가 너한테 줄 수 있는 선물이야.
아빠, 고마워요.
아참. 그리고 시어머니에게 드리는 용돈은 아직도 계속 드리고 있니?
네? 아, 네. 아직은 드리고 있어요.
아이 생기고 나면 여기저기 돈 들어갈 일이 많아서 더 이상 용돈 드리기 힘들 텐데 아빠가 주는 건물로 시어머니 용돈 해결하면 어떻겠니?
어떻게요?
건물 1층에 카페하기 좋은 자리 있잖니. 그 자리를 시어머니에게 드리고 너네는 용돈 부담에서 해방되면 좋겠구나. 시어머니가 너희에게 용돈 바라는 이유가 노후자금 때문이라며 거기서 카페 운영하시면 노후자금은 해결될 테니 너희도 좋고 시어머니도 좋은 일이잖아.
말씀은 정말 감사드려요. 그렇지만 그 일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얼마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의 연락이 왔습니다. 시어머니의 반응은 역시나 예상한 대로였습니다.
너 임신했다며? 아니, 요즘 같은 100세 시대에 왜 이렇게 일찍 임신을 하는 거야?
어머님, 저 31살이에요. 그렇게 빠른 나이도 아니라고요.
적당히 40줄에 아이 낳으면 좀 좋아. 요즘에는 딩크족도 유행이라는데 뭐 하러 고생스럽게 애를 낳으려고 해.
그거는 어머님이 관여하실 문제는 아니신 것 같네요.
저랑 강현 씨가 결정한 일이고요. 어머님께 아이 봐달라고 부탁 안 드릴 거니까 걱정 마세요.
그게 문제가 아니잖니. 내 용돈 말이다. 설마 아이 생겼다고 용돈을 줄이거나 하지는 않겠지. 그치?
안 그래도 용돈에 대해서 상의 드리려고 했어요. 어머님, 저희 애도 생기고 그래서요. 한 달에 100만 원씩 드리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용돈을 줄이겠다는 거니?
줄이지는 않고요. 아예 안 드리려고요.
그게 무슨 소리야. 나는 너네한테 받는 용돈이 전부야. 그동안 강현이한테 들어간 돈 전부 돌려받지 않으면 나는 알거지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드린 건데 아무래도 아이가 생기니까 저도 힘드네요.
이런 못돼 처먹은 것. 용돈 100만 원씩 못 줄 거면 애 지우거라. 나 죽거든 그때 다시 만들면 되잖니? 내가 살면 얼마나 살겠어. 요즘 의학기술이 발달해서 40살에도 50살에도 아이 낳을 수 있으니까. 나 죽기 전까지는 아이 없이 살아 제발.
아이를 없애라고요? 정말 제정신이 아니시네요. 어머님, 방금 하신 그 말 후회하게 해줄게요.
어머나 세상에, 내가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 앞으로 건물을 주신다고? 그 건물에서 내 카페까지 열어주신다니. 이제 노후 걱정 없겠구나. 너랑 우리 손주가 아주 복덩이야, 복덩이.
노후 걱정해서 해방되실 뻔했죠. 그런데 어머님이 그 기회를 날려버리셨어요.
뭐라고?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
아이 지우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아이 앞으로 증여받을 건물에 대해 어머님이 입김을 행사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어머님이 그 말씀만 안 하셨어도 가게 열어드리려고 했는데 저도 어쩔 수가 없네요.
아이를 지우라는 건 그냥 던져본 말이란다. 그게 내 진심이 아니라는 건 아가 내가 더 잘 알잖니.
어머님은 입만 열면 거짓말이었어요. 아들한테 쓴 돈 돌려받고 싶어서 용돈 요구하신다고요? 아들한테 쓴 돈 자체가 없다는 거 강현 씨한테 들어서 다 알고 있어요. 노후자금 없는 거 어머님이 남자친구한테 전부 갖다 바쳐서 그런 거잖아요.
강현이가 너한테 그런 얘기까지 해. 내가 이번 기회에 아주 입단속을 단단히 해놔야겠어. 버르장 머리 없는 자식.
더 이상 강현 씨 괴롭히지 마세요. 강현 씨는 어머님한테 빚진 게 없으니 저희가 어머님 노후를 책임져야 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도 어머님이 과거를 반성하시면 도움을 드리려고 했는데 강현 씨 정관수술 시키려고 했던 거, 저보고 아이 지우라고 했던 거 전부 선 넘으셨어요. 두 번 다시는 어머님께 기회 드리지 않을 테니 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아가, 채연아, 정말 미안하다. 그게 말이지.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는데 너네가 아이 낳으면 나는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될 거라면서 어떻게든 낙태시키라고 나한테 얘기하지 뭐니. 그래서 그랬던 거야. 내가 정말로 미안하다. 그러니 손주 건물에 이 할미가 들어갈 수 있도록 네가 힘 좀 써다오.
남자친구 핑계 대지 마세요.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남자친구한테 모든 걸 뜯기면서 살아오신 건 어머님 본인한테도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제발 본인을 되돌아보고 반성하세요. 그 전까지는 어머님 뵙는 일 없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어머님에게 정중하게 메시지를 보내고 차단해버렸습니다. 남편 역시 어머님이 아이를 지우라고 했다는 걸 알자마자 크게 분노하면서 이참에 어머님과의 인연을 끊는 것까지 고려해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아이 출산을 앞두고 이렇게 속 시끄러운 일이 벌어져서 정말 속상하네요. 그렇지만 시어머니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아이의 탄생을 축복해주고 제 편을 들어줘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야, 기성아, 지금 결혼식 끝났지? 몇 시쯤에 집에 와?
뭐야, 나 지금 신혼 첫날 밤이거든? 눈치 없이 연락하지 마라.
야, 너무하다.
무슨 용건인데?
결혼식 이미 다 끝났지?
어,
집에는 몇 시쯤에 와?
집? 우리 본가 말이야?
그럼 어디겠어?
본가에는 안 가.
어?
명절이나 따로 볼 일이 있으면 가겠지만 오늘부터 아내랑 둘이 신혼집에서 살기로 했어.
뭐?
뭘 그렇게 놀라. 결혼하고 부모님 모시고 살 거 아니면 보통 다 이렇게 분가해서 살잖아.
야, 그야 그런데 그럼 신혼집은 어디인데?
우리 본가에서 차로 50분 정도 떨어진 곳이야. 마침 회사랑 처가댁 중간 지점이거든.
아, 그렇구나. 아내분 본가랑 가까운 곳이네? 그러고 보니까 아내분이 어디 회사 사장 따님이었지? 그래, 그럴 가능성이 있긴 했지. 그렇게 된 거구나.
어? 무슨 말이야?
뭐가?
내가 결혼해서 나가 사는데 뭐 문제라도 있어?
아니, 그야. 전에는 서로 코앞에 살아서 금방 만날 수 있었는데 지금은 날 잡고 만나야 볼 수 있잖아.
그렇긴 하지. 멀리 이사 갔으니까. 아, 미안한데 지금 아내가 불러서 가볼게.
아, 그래. 다음에 또 연락할게.
기성아, 신혼여행은 언제 가?
갑자기 뭐야?
이미 정해졌지?
지금 알아보고 있긴 한데 반년 뒤쯤 가려고.
반년 뒤에? 엄청 늦게 가네?
일이 너무 바빠서.
처가댁이 워낙 으리으리하니까 돈 걱정할 필요 없이 해외로 가겠네?
뭐 하와이로 생각 중이긴 한데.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여행 비용은 우리가 스스로 부담할 거야.
그래? 하기야, 갑자기 처가에 손 벌리는 것도 좀 그렇지.
그게 윤정이 너랑 무슨 상관인데?
야, 당연한 거 아니야? 나도 니네 신혼여행에 따라가야지.
뭐?
그렇게 놀랄 일이야?
당연히 놀라지. 그럼 안 놀라? 야, 그냥 여행도 아니고 신혼여행 가는 거야. 신혼여행은 부부 둘이서 가는 게 당연하잖아. 근데 거기 왜 윤정이 네가 끼는데?
어? 그럼 나 따라가면 안 돼?
당연히 안 되지.
너무해. 이미 여권까지 준비했는데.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혹시 옆에 아내분 계셔?
있는데 왜?
아, 그래? 그렇구나. 그럼 알았어.
응? 뭐야?
다 이해했어. 다음에 연락할게.
무슨 소리야?
기성아, 안녕. 나 지금 공항이야. 아, 비행기 시간은 너네 어머님한테 물어봤어. 기성이 너도 참 어릴 때부터 777 못하더니 나한테 연락하는 걸 깜빡하면 어떡해? 너 그러면 안 된다. 뭐 그래도 비행기 타러 같이 갈 수는 없으니까 나한테 연락할 여유도 없었겠지? 그럼 호놀룰루 공항에 도착하면 자연스럽게 합류하자. 나 이제 곧 비행기 탑승하니까 전원 꺼둘게. 그럼 아내분한테 들키지 않도록 조심해.
어? 무슨 말이야? 윤정아, 호놀룰루 공항은 또 뭐고? 너 설마 우리 신혼여행에 따라오려고 한 거야? 전화도 안 받고 이미 전원을 껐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기성아, 나 호놀룰루 공항에 도착했어. 꺄, 하와이다. 나 해외여행은 처음이야. 기성이 넌 언제쯤 나랑 합류할 수 있어? 일단 공항에 있는 카페에서 기다릴게.
윤정아, 너 어디야?
아, 기성아, 호놀룰루 공항이라고 방금 말했잖아.
역시 벌써 비행기를 탄 뒤였구나.
근데 넌 지금 어디야? 나랑 언제 합류하게?
내가 너랑 합류를 어떻게 해?
어? 헉, 설마 아내분한테 들켰어?
들키고 말고 할 것도 없어. 네가 나한테 보낸 메시지 내용 아내한테 다 얘기해줬거든.
뭐?
결혼하고 갑자기 네가 나한테 연락을 자주 하기 시작했잖아. 그래서 아내가 괜히 오해하지 않도록 전부 말했어.
뭐? 잠깐, 그럼 우리 관계가 다 들키잖아.
우리 관계? 이웃집 살던 소꿉친구 사이인데 들키고 말고 할 게 뭐가 있어.
뭐? 잠깐만, 우리 소꿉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한 거 아니었어?
뭐?
2년 전에 기성이 네가 고향에 돌아왔을 때 내가 너한테 고백해서 사귀기 시작했잖아.
아니, 그때 그 고백은 분명히 거절했잖아.
뭐?
사귀는 사람 있다고 한 거 기억 안 나?
어, 그게 나라는 뜻이었지?
아니거든.
뭐?
그 당시에는 한 살 많은 선배랑 만나고 있었어. 윤정이 네가 모르는 사람이라서 자세히 말하지는 않았지만 내가 멀리 떨어진 대학에 간 것도 그 선배를 좋아해서 간 거였거든. 결국에는 헤어져서 그 후에 지금의 아내를 만났지만 적어도 내가 너랑 사귄 적은 절대 없어.
아, 무슨 소리야?
그리고 그 이후에 너 신경 써서 되도록 연락 안 하려고 했는데 막상 넌 아무렇지 않게 연락하길래 차였는데도 멘탈이 세다 싶었거든. 근데 설마 그런 터무니없는 착각을 하고 있었다니.
그게 뭐야?
그럼 내가 너랑 사귄 거면 내가 왜 아내랑 결혼을 했겠어? 네 말이 맞다면 난 양다리를 걸친 것도 모자라서 결혼 후에도 계속 불륜이나 저지르는 쓰레기가 되는 건데 난 그런 사람 아니거든?
아니, 그건 네 아내는 사장님 딸이잖아. 그럼 기성이 넌 나중에 사장 자리에 오를 테고 그러면 나도 책임져 줄 수 있을 거 아니야. 나를 위해서 일부러 그 여자랑 결혼한 줄 알았는데.
무슨 소리야? 난 내 아내가 사장 딸이라서 결혼한 거 아니야.
뭐?
그리고 애초에 내가 왜 차기 사장인 건데?
그야 네가 사장님 사위가 됐으니까.
장인어른 회사는 남동생분이 있기로 했어.
뭐?
아내를 만나고 봤더니 사장 딸이었던 거지. 그걸 노리고 만났던 게 아니야. 그리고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는 장인어른 회사랑 아무런 관계도 없거든?
뭐라고?
그리고 아내는 근검절약 정신이 철저해 유복한 집에서 자랐지만 엄격한 부모님 밑에서 사치를 피하고 알뜰하게 사는 법을 익혔거든? 나도 그 사실을 알고 있고 처가댁 돈을 탐낼 생각도 전혀 없어. 그건 당연히 아내도 마찬가지야.
아니, 난 그냥 네가 다니는 회사 사장님 딸이 아내분인 줄 알고.
넘겨짚어서 착각했네. 그리고 20년 이상이나 친구로 지냈던 사람이 날 그렇게 타산적인 놈으로 봤다니.
아니,
그건 그것대로 충격이다.
그런 게 아니라.
아까 하던 얘기로 돌아가면 너 지금 호놀룰루 공항, 그러니까 하와이에 있다는 거지?
어, 맞아. 기성아, 아내분 얘기는 일단 알았으니까 나 마중 좀 나와줘. 응?
안 돼.
왜?
물리적으로 안 되거든. 나랑 아내는 지금 한국에 있어서.
뭐? 신혼여행 하와이로 간다며?
여행 일정을 변경했어.
변경했다고?
나랑 아내 둘 다 일 때문에 서로 일정을 조정하기가 힘들었거든. 그래서 차라리 간단하게 국내 여행으로 가기로 했지. 결국 부산 여행으로 변경해서 지금은 부산에 와 있어.
아니, 그럼 난 어떡하라고? 난 오늘 묵을 호텔도 예약 안 했단 말이야.
뭐? 해외여행을 가는데 숙소 예약도 안 하면 어떡해.
난 당연히 네가 미리 예약해둔 줄 알았지.
진짜 가지가지 한다.
아무리 요즘 혼자서 해외여행 많이들 간다지만 난 영어도 못하는데 여기서 어떻게 움직여?
나더러 어쩌라는 건지. 애초에 신혼여행 같이 가자는 얘기는 단호히 거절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미안하지만 네가 알아서 책임져야지.
너무해.
지금 아내가 우리 엄마한테 연락했대.
어? 아줌마한테?
네가 신혼여행 일정 물어봤을 때 대답해줬던 내용은 비행기 시간이 아니라 기차 시간이었다나 봐.
뭐라고?
그래서 우리 엄마가 너네 어머니께 연락해서 지금 상황을 전해줬대.
잠깐만, 우리 엄마는 안 돼.
뭐야, 다 너 도와주려고 그러는 건데?
아니, 엄마한테는 친구랑 여행 간다고 말했단 말이야.
지금 그런 말할 상황이야?
그래도.
자기 힘으로 해결하기 힘들면 한국 대사관에 가보라고 아내가 그러네.
어?
미안하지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기성아.
그럼 한국까지 무사히 잘 돌아와라. 그 후로 이래저래 큰 소동이 일어난 모양이지만 윤정이는 결국 한국으로 돌아왔다네요. 하지만 하와이에서 패닉에 빠져있던 윤정이에게 웬 남자가 적극적으로 대시를 했고 윤정이는 그만 불장난을 저지르고 말았답니다. 귀국 후에는 그 남자랑 원거리 연애를 시작했고 반년 후에 그 남자가 사는 나라로 갔더니 안타깝게도 남자가 알려줬던 주소는 가짜 주소였던 모양인지 윤정이는 또다시 난동을 피우며 귀국했다고 하네요. 철부지 딸에게 지친 윤정이네 부모님은 국내 해외를 불문하고 여행 금지령을 내리셨다네요. 지금은 일도 그만두고 사랑이란 뭘까? 라고 중얼대며 온종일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만 하면서 집에 틀어박혀 살고 있답니다.